페르시아어 수업은 바딤 피얼먼 감독의 이천이십 년 벨기에 독일 러시아 합작 영화입니다. 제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나치에 의해 체포되어 독일의 강제 수용소로 보내진 질이라는 유대인 남성이 살아남기 위해 자신이 페르시아인이라고 거짓 확신시킨 후 선전 목적으로 자신의 언어 기술을 사용할 계획인 나치 장교에게 페르시아어를 가르치는 임무를 맡게 됩니다. 배우 나우엘 페레즈 비스카야트가 질 역할로, 라르스 아이딩어가 나치 장교를 연기합니다. 페르시아어 수업은 홀로코스트의 공포에 대한 독특한 관점의 묘사와 생존, 정체성, 언어의 힘과 같은 주제에 대한 탐구로 비평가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. 이 영화는 배우들의 강렬한 연기와 인상적인 영화 촬영으로 서스펜스와 정서적 울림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.